경영관리부서 직원인데요. 오토빌 초기 세팅 절차가 궁금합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시면 초기 세팅이 간단히 해결됩니다. 첫째, 회원가입 후 로그인하여 회사 코드 생성 및 서비스 약관에 동의하세요. 둘째, 계정 과목과 부서 정보를 등록하세요. 셋째, 임직원 목록 엑셀 파일을 업로드하세요. 넷째, 법인카드와 등록된 임직원을 연결시키세요. 여기까지 등록하시면 앱 설치 후 바로 오토빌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려우시다면 저희 고객센터 1588-5659에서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비용 계정 과목은 원하는 대로 설정 가능한가요? 네, 기업별 희망하시는 계정 과목명으로 자유롭게 변경 가능하며 세부 계정별 입력 항목 설정도 원하는 대로 가능합니다. 프로젝트 단위로도 비용 관리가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전사 비용 관리와는 별도로 독립적인 비용 관리가 필요한 기업들을 위하여 프로젝트별 비용 관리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일 경비 사용 금액을 부서별 분할 처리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오토빌에는 경비 분할 처리 기능이 있어 특정 부서에서 사용한 비용을 분리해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예산관리 및 비용 통제 기능이 궁금합니다. 관리부서에서 부서별, 계정별, 월간, 연간 예산을 설정하여 부서에 따라 예산에 맞게 경비를 사용하고 있는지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해외에서 사용한 내역은 어떻게 처리하죠? 오토빌은 기본적으로 국내 사용 금액은 승인 내역으로, 해외 사용 금액은 매입 내역을 기반으로 지출결의서 작성 기능을 제공합니다. 만약 고객님께서 해외에서 오토빌 제휴카드로 결제하셨다면 카드사에서 매입 처리 정보를 전송하기 전까지는 지출결의서 작성 목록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해외 결제건의 경우 통화 국가별 원화 환산 적용 부분과 환가료, 카드사 수수료 등이 적용되기에 승인 내역과 매입 내역 간 금액 차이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보다 정확한 내역 산출을 위해 해외 사용 금액은 매입 내역을 기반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결제 취소건은 어떻게 처리하죠? 결제 취소 시 원결제에 해당하는 경비 항목을 찾아 자동으로 상쇄시키므로 사용자는 취소건에 상응하는 원결제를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ERP의 데이터 연동 작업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오토빌은 각 기업에서 처리한 경비 사용 내역을 ERP 양식에 맞추어 별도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다운로드 받은 엑셀 파일을 ERP에 업로드만 하면 간단하게 경비 처리 내역을 연동시킬 수 있으며 현재 지원 가능한 ERP는 더존 iU와 iCube, SAP, JDE입니다.
ERP에 직접적인 데이터 연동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자체 ERP 관리 인력이 있다면 저희가 제공드리는 API를 통해 연동이 가능하며 인력이 없으실 경우 연동 개발 실비가 청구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ERP에 맞게 customize 가능한가요? 서비스에 표준화하여 적용할 수 있는 기능에 한해 내부 검토 후 적용해드릴 수 있습니다.